안녕하세요. 빡쌤 레이나입니다. 오늘은요, 이 런던 한복판 버스에서 이 한 커플이 폭행당하는 사건이 발생을 했거든요. 커플이 특별한 커플이긴 하지만 폭행이란 것 자체가 용납이 될 수가 없죠. 우선 어떤 사건인지 기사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빡세게 읽자 잉글리쉬 빡쌤 시작합니다. 오늘은요, 한 문단만 볼 건데요. 이 문단 안에서 어떤 사건이 일어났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문단 한번 보도록 할게요. A lesbian couple was viciously beaten on a London bus when they refused to kiss each other to entertain a gang of men, and authorities have made arrests in the case, local police announced. 라 그랬습니다. A, 어로 시작했으면요, A라고 읽어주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A lesbian couple. 아, 이제 레즈비언 커플이었다고 해요. 레즈비언 커플이요. Was viciously beaten 이라 그랬습니다. Vicious 하게 되면 잔인한, 심한 이건데 viciously 부사로 갔기 때문에 잔인하게, 아주 심하게 했다는 뜻입니다. 아, 원래 beat이 아, 때리다라는 뜻이죠. 그런데 was beaten 이라고 해서 수동태로 쓰였기 때문에 맞은 겁니다. 아주 심하고 잔인하게 맞았습니다. On a London bus라 그랬습니다. 런던 버스에서 아주 심하게 맞았습니다. 아, 여기서 중요한 문법이 있습니다. 사실 전치사거든요. 이 영어에서 가장 어렵고도 헷갈린 게 바로 이 전치사입니다. 이 전치사는 사실 하나하나 공식처럼 다 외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외우라기보다는 우리가 이제 빡세게 읽자라는 취지에서 이 프로그램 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보고 있잖아요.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계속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읽어서 이 전치사의 말로 외우는 것보다는 정말 많이 많이 읽어서 내 입에 배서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전치사가 맞는 전치사가 입에서 나오는 게 가장 확실한 겁니다. 사실 외국인들한테 이 전치사 이게 맞아 저게 맞아 라고 했을 때 이게 맞는 건 알겠는데 왜라고 설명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마찬가지로 자연스럽게 몸에 배어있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로 너무나도 이거를 하나하나 외우라고 생각하지 말고 많이 읽는 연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처럼 너무나도 너무나도 당연한 것들, 이거는 정말 거의 그냥 외우다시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on the bus, 이거와 마찬가지로 on the bus, 이건 on the bus입니다. In the bus가 될 수가 없어요. On the bus입니다. 사실 in the bus가 문법적으로 아예 틀렸다고 할 수가 없는 게요. 아, in the bus가 쓰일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물어보죠. 아니 그래서 버스 안이야 밖이야? 아, 나 버스 안이라고. 그러니까 버스 아니다라는 inside의 뜻이 정말로 두드러지게 드러나야 할 때, 그럴 때는 I'm in the bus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제외하고는 난 버스를 타고 있고 버스를 타고 가고 있고 다 on the bus입니다. 이거 기억해 주셔야 돼요. 아, 그리고 대부분의 교통수단은 다 on이 쓰입니다. On the bus, on the airplane, on the train, on a motorcycle. 거의 다 교통수단은 on입니다. 그런데 예외가 있습니다. 전 참 예외를 싫어하지만 어쩔 수가 없네요. 이 어쩔 수 없는 예외라는 건 늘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이 in이 쓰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교통수단에서요. Taxi 그리고 car일 경우에는 I'm in the taxi, I'm in the car. In이 쓰입니다. 그래서요, 그냥 택할로 외워두시면 좋을 거예요. 택할. 그래서 I'm in the taxi, I'm in the car. 그래서 taxi하고 car 이 경우에는 in이고 그 외에는 거의 다 on이 쓰인다는 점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런던 버스에서 아주 잔인하게 맞았고요. 그리고 when they refused to kiss each other 이라고 했습니다. 뭐뭐 할 때 when they refuse. Refuse가 거절하다라는 뜻이거든요. To kiss each other. 서로 키스를 하라고 한 거를 거절한 거죠. 서로 키스하라고 한 거를 거절하라고 했더니 아주 심하게 맞았던 겁니다. 뭐 하기 위해서 키스를 하라고 했냐면요. To entertain a gang of men 이라고 했습니다. Entertain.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엔터테이너. 그 단어가 이제 entertain입니다. 이 entertain은 뭐 누구를 기쁘게 하다, 즐겁게 하다라는 뜻이고요. 우리가 entertainer, 즐겁게 하는 사람을 우리가 entertainer라고 하죠. 그래서 entertain은 누군가를 즐겁게 하는 겁니다. 아, 누군가를 즐겁게 하는 거냐면요. A gang of men이라고 했습니다. 이제 갱단이죠. Gang of men. 남자들로 구성이 된 갱단 한 네 명 정도 됐다고 해요. 남자들로 구성이 된 이 갱단, 이 폭력배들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키스를 하라고 했는데 그거를 거절했더니 아주 두들겨 팬 겁니다. 여기서 알아두셔야 될 것은 이제 man이죠. 보통 이제 man 하게 되면은 A M A N 남자 한 명을 얘기를 하게 되죠. Man. 하지만 M E N 하게 되면은 이제 남자 여러 명 복수를 얘기를 할 때 man이 쓰이게 됩니다. 꼭 기억해 주시고 여자도 마찬가지죠. Woman 하게 되면은 여성 한 명이 되는 거고 women 하면 여성 전체를 대표해서 women 얘기 쓰이게 되는 겁니다. 복수로요. 마찬가지라는 점 기억해 두시고요. 그래서 아무튼 이 남자 이 갱단 이 폭력배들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키스를 하라고 했는데 거절을 했더니 이제 아주 심하게 맞게 되었던 겁니다. 그러면서 and authorities, authority 이게 당국이란 뜻입니다. 이 당국에서는 authority 그래서 author, 떠의 강세가 들어가게 됩니다. Authorities 많이 나오죠. 기사에서는요. Authorities 당국에서는 have made arrest, make an arrest 하게 되면 체포하다라는 숙어입니다. 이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Make an arrest. 근데 중요한 건 arrest만으로도 체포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make an arrest, arrest 둘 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In the case, 이 경우에는 이란 뜻입니다. 이 경우에는 다 체포를 했고요. Local police announced.
Local은 이제 그 지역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해당 지역의 그 경찰이 announce, 발표를 했다. Announce 알아두시고요. Announcement는 이제 명사로 했을 때 발표라는 뜻이죠. Announcement. 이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오늘 배웠던 문단을 쭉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캡처해 주세요. A lesbian couple was viciously beaten on a London bus when they refused to kiss each other to entertain a gang of men, and authorities have made arrests in the case, local police announced. A lesbian couple was viciously beaten on a London bus when they refused to kiss each other to entertain a gang of men, and authorities have made arrests in the case, local police announced. 스물여덟 살의 우루과이 출신의 멜라니아고요. 크리스라고 알려진 미국인 여성, 이 두 여성 커플이었고요. 데이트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이 런던 한복판 버스에서 이 폭행을 당한 봉변을 당했습니다. 이거는 뭐 여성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쉽게 보고 접근을 한 게 아닐까 생각이 들고, 어, 무엇보다도 이게 뭐 레즈비언이고 게이고 뭐 이런 거를 떠나서 이 폭행이라는 것 자체는 용납이 될 수가 없고, 어, 영국의 진짜 큰 도시 런던 한복판에서 일어난 일이잖아요. 이 치안이 얼마나 또 취약한지를 알 수 있는 아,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원문은요, 뉴욕 포스트에서 확인해 주실 수 있고요. 고정 댓글로 링크 올려놓을 테니까요. 아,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여러분들 최근에 계속 더워지는 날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더워질 텐데요. 이 땡볕 더위, 이 무더운 더위에 차 안에 물병을 두시면 안 된다고 합니다. 땡볕에 물병을 뒀다가 물이 상할 것 같다라고 해서 두면 안 된다. 그게 아니고요. 또 다른 이유가 있다고 하거든요. 땡볕에 차 안에 물병을 두면 안 되는 이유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읽었던 문장들 꼭 기억해서 읽어주시고요. 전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Practice makes perfect.